大家好. HSK는 역시 리우 HSK 20년의 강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리우 HSK의 5급 쓰기 1부분 여러분들 와 좀 환영도 해주고 그러세요. 자, 오늘 문제를 보겠습니다. 오늘 문제를 보면요. 这份, 这份 이거는 이제 양사죠. 这份 문서의 양사입니다. 그래서 计划书 계획서죠. 기획서, 계획서. 그러니까 这份计划书가 이렇게 딱 한 단어로 묶여야 되고요. 그 다음에 被자문이네요. 杨主任은 이제 양주임님, 그리고 否定이 동사로 부정하답니다. 자, 여러분들 반드시 제가 가르치는 被자는 시중에 있는 어떤 어법책과도 완전히 차별화된 기가 막힌 被자입니다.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를 맨 앞으로 가져온 게 被자라고 그랬죠. 우리 유튜브 리우 HSK 유튜브에 있습니다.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被자 공식을 보면요. 목적어가 맨 앞으로 와 있어요. 그리고 被자 다음에 주어 생략 가능해요. 여기는 살아있지만 그리고 동사 그리고 보날러 그리고 이 앞에다가 뭐 부사, 능원동사 얘네들을 여기다 써주는 거죠. 특히 부정부사 不하고 没 여기다 써준다라는 거 被자 앞에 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그래서 被杨主任 이거는 좀 쉽게 내는 被자죠. 왜냐면 이렇게 붙여줬잖아요. 응? 이쪽 주어하고 被자고 주어 붙여줬고 그 다음에 동사를 잡아야 그죠? 주어 목적어 잡히는데 주어는 잡혀있고 这份计划书는 당연히 어디로 갑니까? 예, 목적어 자리로 가는 거죠. 맨 앞에. 그리고 了는 동사 뒤에 어? 否定了. 그러니까 否는 없이 了만 쓰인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这份计划书被杨主任否定了. 원래 문장은 杨主任否定了这份计划书 주어 동사 목적어 이 능동형이죠. 이 능동형에서 被자가 나온 거지 하늘에서 툭 떨어진 게 아니라는 사실. 그래서 얘는 은는으로 해석을 하고 被자는 이 가로 해석하는 게 우리나라 말엔 피동문이 없다고 그랬습니다. 자, 이 계획서는 양주임님이 부정을 했다. No 한 거죠. 자, 그러면 정답을 가지고 한번 다시 분석을 해볼게요. 这份计划书 얘는 被자에서는 그러니까 주어 자리인데 목적어입니다. 뒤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杨主任이 주어죠. 그래서 杨主任이 양주임님이 부정을 했다. 무엇을? 이 계획서를 부정했다. 그래서 이 계획서는 양주임님이 부정했다. 꼭 의해서 이 가로 해석하라고 그랬죠. 그러니까 이 계획서 입장에서는 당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계획서는 양주임에 의해서 부정되었다. 이 한국어가 말이죠. 의해서란 말이 없거든요.
그래서 이 너무 기존의 어법책들은 한국어에 없는 그 피동문의 의미를 살리려고 음원문에 의해서 이렇게 너무 그쪽에 집착을 하더라고요. 그게 아니고요. 당했다는 걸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말은 기본적으로 被자 피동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의 수동태가 힘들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중국어로 있는 그대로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쓰는 한국어로 없는 거 만들어내지 말고 그래야 거꾸로 우리가 한국에서 평소에 한국어로 쓰는 그 말을 딱 봤을 때 被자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. 실제로 중국어로 고급을 해도 중국인과 대화했을 때 被자를 잘 못 쓰거든요. 맨날 도둑만 했다. 被偷走了 이럴 때만 많이 써요. 근데 그거 말고 일상에서 정말 많이 쓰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这份计划书被杨主任否定了。 시작. 这份计划书被杨主任否定了。 시작. 这份计划书被杨主任否定了。 자, 여러분들은 50회 이상 반복해서 입에서 암기는 입으로 하는 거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. 자, 여러분들 복습 철저히 하시고 좋은 점수 얻기를 바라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再见。